자연수의 혼합 계산. 개념 펼치기 문제입니다. 식이 성립하도록 동그라미 안에 알맞은 연산기호를 쓰세요 라고 했는데요. 연산기호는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런 애들이 연산기호인데요. 자, 여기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에 어떤 게 들어가야 할까? 그런데요, 있잖아요. 여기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들어가도 여기서 제일 먼저 계산해야 하는 부분은 얘예요. 여기에 곱하기가 들어가도 그렇지, 곱하기보다 나누기 먼저 나와 있으니까 얘를 제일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계산하면은 칠. 그러니까 얘를 다시 쓰면은요, 십 더하기 칠에다가 이. 요렇게 한 게 십오다. 요렇게 쓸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에다가요, 곱하기나 나누기를 쓰면은요, 얘보다 얘를 먼저 계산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다가 곱하기를 하면은요, 십사에다가 십을 더하니까 이렇게 안 돼요. 나누기라면 어때요? 네, 나누기도 요렇게 하고 십을 더해서 십오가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더하기나 빼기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더하기라면은 어때요? 더하기 더하기니까 앞에서부터 차례차례 계산을 해서 십칠에다가 이를 더해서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요, 맞습니다. 빼기가 들어가야겠구나. 그러니까요, 그렇지. 십칠에서요, 이를 빼서 십오. 요렇게 돼요. 따라서 여기에 들어가는 연산기호는요, 빼기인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여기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중에 어떤 게 들어가야 할까요? 자, 그런데요, 지금 여기가 곱하기예요. 따라서 여기가요, 곱하기나 나누기가 들어간다면 얘보다 얘를 더 먼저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 곱하기라고 한다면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은요, 사십입니다. 거기에서 누구를 빼는 거? 그렇지. 얘 삼, 삼에 구를 빼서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곱하기 아니다. 만약에 나누기라면은 그래도 여기 먼저 계산하는 거죠. 십에서 얘를 빼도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여기에는요, 더하기나 빼기구나. 더하기나 빼기라면은요, 여기를 제일 먼저 계산해야 하는 거지요. 얼마? 구. 따라서 이십 어쩌고 이 빼기 구인데요. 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요, 더하기나 빼기. 만약에 더하기라면은요, 이십이에서 구를 빼니까 그렇지, 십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아, 더하기였구나. 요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입니다. 봤더니요, 괄호가 있어요. 괄호는요, 여기에 무엇이 들어가든지 괄호부터 계산을 해야 하죠. 그러니까 여기는 사예요. 다시 써보면은 사십팔 빼기 팔, 뭐 있고 사. 이렇게 한 것이 십육이다 라는 건데요. 여기에 곱하기나 나누기라면은요, 얘보다 얘를 먼저 하는 거지요. 따라서 곱하기라고 하면은요, 팔, 사, 삼십이로 사십팔에서 삼십이를 빼면 그렇지, 십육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곱하기였구나. 이렇게 찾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이번에는요, 네, 괄호가 있어서 여기를 먼저 계산하려고 했는데 여기 뭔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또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여기가 더하기였다면 먼저 더해서 얼마? 팔. 그리고 나서 나누기를 하니까 얼마? 삼. 에다가 사를 더해서 땡땡땡땡. 이게 아니지요. 그러니까 여기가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 였다면 요렇게 빼서 얼마? 사. 그렇다면은 요렇게 나누기 계산해서 육. 에다가 사를 더해서 이거 땡땡땡땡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이번에는요, 여기 곱하기 라면은 육이 십이, 이십사 나누기 십이는요 이고요. 아이코, 이번에도요 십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누기였나 보다. 나누기. 자, 쓰고 계산해 보면은요, 삼에다가 이십사 나누기 삼이니까 팔 에다가 사를 더해서 십이 요렇게 되네요. 오 번입니다. 보니깐요, 맨 앞에 곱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무엇이 들어가든 얘는 여기를 제일 먼저 계산해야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오십 빼기 구 어쩌고 있고 삼 한 것이 사십사다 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이제 생각해 봅시다. 여기가요, 곱하기나 나누기라면 얘보다 여기를 먼저 하는 거지요. 그런데 곱하기면은요, 구, 삼, 이십칠이라서 오십에서 이십칠을 빼서 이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곱하기가 아니라 나누기라면 요렇게 나누면은요, 삼이고요. 오십에서 삼을 빼니까 이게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 곱하기나 나누기가 아니구나. 그렇다면은요, 더하기, 빼기 둘 중에 하나일 텐데요. 더하기라면은요, 더하기 빼기가 섞인 거니까 앞에서부터 계산을 해야 하지요. 요렇게 오십에서 구를 빼니까 사십일이고요. 거기에다가 삼을 더하니까 그렇지 사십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요, 더하기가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 네, 여기 괄호가 있어요. 그러니까 괄호부터 계산해서 삼. 다시 쓰면은요, 십팔 뭐가 있고 육 나누기 삼 요렇게 되는데요. 여기가요, 곱하기나 나누기라면 네, 여기를 먼저 계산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라면은요, 십팔 곱하기 육 해서 육, 팔에 사십팔 느낌이 좀 안 좋다. 되게 커져요. 이것을 삼으로 나누었을 때 이렇게 작은 수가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아, 여기가 곱하기가 아니라 나누기인가? 자, 다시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은요, 요렇게 나누어서 삼이고요. 삼을 삼으로 나누니까 일로 십육이 아닙니다. 아이고, 곱하기나 나누기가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더하기나 빼기가 될 텐데, 자, 더하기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요, 나누기를 먼저 계산해야 하지요. 그러니까 얼마? 이. 이 더하면은 십육이 아니죠. 그렇지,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면은 요렇게 빼서 십육이 되지요. 따라서 여기에 빼기가 들어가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칠 번 보니까요, 네, 맨 앞에 나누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무엇이 들어가든지 여기 먼저 계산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얼마? 이십에다가 오 곱하기 이를 한 것이 얼마다? 십이다 라는 건데, 어머, 십을 쓰는 순간 느낌이 딱 오네요. 어떻게 오냐면은 여기가 딱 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에서 십을 빼면은 요렇게 십이 되겠죠. 자, 여기가 빼기면은 빼기보다 곱하기 먼저 하니까 십. 그리고 나서 요거 빼니까 그렇지, 요렇게 돼요. 따라서 여기에 들어갈 것은요, 빼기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팔 번입니다. 자, 여기에요. 곱하기나 나누기가 들어간다면 네, 제일 먼저 나오는 곱하기는 나누기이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계산합니다. 만약에 곱하기라면은요, 얼마? 삼십육이고요. 그리고 곱하기니까 얼마? 칠십이고요. 거기다가 오를 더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아, 곱하기 아니었네. 나누기. 나누기라면은요, 그래도 여기 먼저 하지요. 얼마? 사. 사, 이, 팔. 팔에다가 오를 더해서 그렇지 십삼으로 여기에는요. 나누기가 들어가면은 되겠습니다. 아셨죠?